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구일 KB국민은행 뉴스입니다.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이천십사 케이비굿잡 우수기업 취업 박람회 개최를 앞두고 참가 신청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구직자와 중소중견기업 간 일자리 정보 공유의 장을 마련하는 이천십사 케이비굿잡 우수기업 취업 박람회가 다음 달 십육일에 개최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구직을 희망하는 개인 고객과 채용 계획이 있는 우수 중소 중견기업을 대상으로 참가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참가 신청은 온라인 박람회 홈페이지에서만 가능하며 기업 고객은 이번 달 십육일까지, 개인 고객은 유월 십삼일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기업 고객과 개인 고객 모두 참가 비용은 전액 무료이며 참여 기업이 박람회를 통해 정규 직원을 채용할 경우 채용 정규 직원 일 인당 오십만 원의 채용 지원금 지급 등의 혜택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한국은행은 동전의 원활한 유통을 촉진하고 제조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 오월 한 달간 범국민 동전 교환 운동을 실시합니다. 전 영업점에서는 오월 이일부터 오월 삼십일까지 범국민 동전 교환 운동 포스터를 게시해야 하며 동전 교환기를 운영하는 점포는 동전 교환기에 푯말을 설치하고 동전 교환기를 운영하지 않는 점포는 동전 교환 창구를 별도로 지정해 푯말을 설치해야 합니다. 또한 고객이 자투리 동전을 사회복지단체에 기부할 수 있도록 자투리 동전 모금함을 설치해야 하며 이달 중 모금된 금액은 유월 이일 구세군 자선냄비 본부에 기부할 예정입니다. 가정의 달을 맞아 어린이 펀드 신규 마케팅을 지원하기 위한 가자 멋진 어린이의 나라로 이벤트가 실시됩니다. 이번 어린이 펀드 이벤트는 오월 이일부터 오월 삼십일까지 이벤트 대상 펀드에 가입한 고객 중 십만 원 이상 신규하고 월 십만 원 이상으로 이 년 이상 자동이체를 등록한 고객을 대상으로 실시됩니다. 이벤트 대상 펀드는 한국밸류 십 년 투자 어린이증권 투자신탁 A형과 C형, 마이다스 백년대계 어린이 적립식 증권 투자신탁입니다. 한 계좌당 한 번의 추첨권을 부여하는 방식으로 당첨자가 선정되며 당첨 고객 오십 명에게는 구십여 개의 다양한 직업을 체험할 수 있는 어린이 직업 체험형 테마파크인 키자니아 입장권 두 매가 제공될 예정입니다. 어린이 펀드 이벤트 진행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어린이 펀드 가입을 통해 우리 아이들에게 경제관념도 심어주고 이벤트 참여로 다양한 꿈을 체험할 수 있는 유익한 기회도 함께 선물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으로 KB국민은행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